예. 한우 얘기입니다. 한우 얘기인데요. 한우 지금 수급은 정책 실패 맞지요? 장관님.
뭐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.
예.
네, 네.
2012년도에 그 농식품부에서 한우 수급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 그때 가임암소를 100만 두로 감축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. 근데 그동안 부지런히 줄여가지고 현재 가임암소가 몇 마리냐면 107만 두예요. 그 당시에 100만 두로 줄이겠다는 거에 아직 도달도 못했어요. 그런데 이 사달이 난 거거든요. 이 과정에서 우리 농가 숫자는 16만 5천 호가 8만 7천 호로 줄었어요. 농가 수가 절반으로 부러지는 동안 그럼 그 농촌 경제 자체가 흔들렸던 거거든요. 이게 이렇게 완전히 정책 실패인데 그게 결과적으로 농민의 눈물이 됐고 농촌 경제 거덜나는데 가속화를 시킨 거고, 이 정책 위반하신 분 책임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제가 지금 이해하기로는 이 송아지 가격 같은 것들이 2010년 뭐 그 이전부터 송아지 가격이 그 당시에 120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. 공급이 과잉되고 이래서 뭐 여러 가지 생산자들 특히 한우협회나 이런 쪽에서도 예.
아니, 당시 사정은 이해를 해요. 당시에 가격이 떨어진 거 이해를 하는데 정책이라는 거는 그래도 목표를 정해 가는 건데 100만 두로 감축하겠다고 목표를 자꾸 줄였어요. 근데 아직 107만 두에 근데 이렇게 난 거예요. 그럼 아직 정책 잘못 세운 거 아니에요?
지금 와서는 뭐 그런 해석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어떻게 하면은 과잉 생산되는 것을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하느냐 하는 것이 큰 관건이었다고 봅니다.
그리고요. 장관님, 송아지 안정제가 지금도 있죠.
지금도 있기요.
예, 제도는 있지만 발동이 전혀 안 되도록 되어 있죠.
제도는 있습니다. 네.
그죠? 2012년도에 송아지 안정제를 농림부에서 고시 한 장으로 무력화시켰지 않습니까?
네, 네.
그죠? 그 이후로 저도 소를 키우는 농가이지만 송아지 안정제에 가입을 안 합니다. 왜냐고 하면은 정부가 우리를 배신했기 때문에요. 이 점에 대해서 앞으로 한우 사육 두수를 늘리고 하겠다고 하는데 전 힘들 거라고 봐요. 왜냐 그러면 농가가 정부에 대해서 신뢰를 잃었거든요. 그 신뢰를 어떻게 회복하실 거예요?
뭐 간단치는 않습니다만은 이 송아지 이 생산 안정제 같은 것은 조금 제도를 정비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제도 자체를 정비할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송아지가 생산될 수 있는 여건, 그러니까 축협에서도 농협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은 비육을 이제 번식으로 바꾸고 또 이 산림청이나 이런 쪽하고 이야기를 해서 이 마을 단위로 공동 방목장 같은 것도 만들고,
보고하신 내용 중에 예, 제가 아까 알고 있습니다. 예. 그 송아지 안정제를 축산법으로 승격시켜서 하겠다라는 그 아까 보고 들었는데요. 저거 동의합니다. 정부가 신뢰를 잃은 거기 때문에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보다 강력한 조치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. 그 송아지를 축협을 통해서 생산을 하시겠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단언할게요. 실패합니다. 안 됩니다. 그거. 왜 안 되냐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축협은 판매 조직입니다. 송아지 생산은 조합원이 해야 되는 거예요. 조합원이 생산하고 축협이 판매해야 되는데 그게 당장 모자란다고 축협 보고 생산하라 그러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양자가 또 대립하는 구조가 돼요. 이게 근본적으로 맞지 않고요. 또한 축협이 송아지 생산을 할 수 없는 이유는 축협 직원들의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. 송아지는 그걸 생산하려 그러면은요, 그게 다 손이 가야 되는 겁니다. 송아지야말로 정말 손이 가야 됩니다. 노동력이 들어가야 그게 생산이 되는 건데 그거를 그 비싼 축협 직원들 보고 생산하라 그러면 그 어느 축협도 결국은 그 생산 단가를 맞춰내지 못해요.
네, 그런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좀 더 의견을 수렴을 해서 생산자의 의견도 수렴을 해서 그 추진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그 조금 전에 그 생산 안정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제도를 그 정부 입장에는 제가 지금 짐작컨대 12년 그때에 이게 단순하게 사육 두수를 조절하는 정책뿐만 아니라 소득을 이렇게 보전하는 정책하고 두 개의 목적을 같이 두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니까 아마 그렇게 제도를 정비를 한 것 같은데, 결과적으로 지금 이 시점에서 보면은 저는 그 엊그저께 발표된 농가경제조사 결과에 보면은 축산 농가의 소득이 일반 농가 소득의 배 수준입니다. 어떤 식으로든 현재까지는 그런 것들이 나름 긍정적인 효과도 있었을 것이다. 그러나 지금 그 수급 불안정 이런 부분은 서둘러서 보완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김 의원님 마무리해 주십시오.
예. 그 축산 농가가 지금 값이 올라서요. 소득이 높아졌습니다. 그게 통계에 반영될 거라고 봐요. 그렇지만 지금 축산 농가가 일시적으로 소득이 늘어난 건요.
네.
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절반의 농가가 문 닫고 눈물을 흘린 그 대가를 일부 남아있는 축산 농가가 보고 있는 거예요.
현장에서 같이 소를 키우고 있으면서 지금 문 닫고 울고 있는 그 농가들 보기에 미안해 죽겠어요. 지금 정부는 말이야, 이번 뭔 일을 하셨냐면요. 현장에서 무슨 소리가 나냐면 정부 따라 하면 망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을 뿐이다라는 얘기를 해요. 이 얘기 귀담아 들어주십시오.
그렇습니다. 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